아침에 토끼처럼 깡총깡총 뛰어다녔어. 오늘 컨디션 좋은가 봐.
어젯밤 여행 피로로 기절한 캡틴이.
어찌나 컨디션 좋게 뛰어다니든지. 캡틴 덩에서 주황색 <laughs> 당근 당근. 오, 어, 햇살. 어, 오늘 과감하게 그 페닥 신발 신으셨네요. <laughs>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까.
되게 나, 나 로버트 에이아이.
자, 내일은 서울 갑니다. 오늘 아주 그냥 버라이어티하게 즐겨봅시다.
두 번째 방문.
테이블 밑에 귀여운 고양이 세 마리. 티니가 흥분할 것 같아서 멀리서 지켜보는 중입니다.
저렇게 소연이는 식당에 오면 테이블을 닦습니다.
맨날 그러지 않아요. 누가 보면 무슨 깔끔한 줄.
네, 되게 깔끔히 떱니다. 근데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 먹습니다.
어, 떨어요.
자기가 주워 먹으려고 저렇게 닦는 것 같습니다.
네, 절대 버릴 수 없어.
네, 캡틴이는 고양이가 있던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얘 한 마리는 안 도망간다.
아, 그랬어?
어, 멍배짱이야 너? 야옹아, 왜 안 먹어? 왜 갖고만 놀아? 어, 물고 간다, 물고 간다. 먹는다, 먹는다. 놓친다. 먹는 거야, 가지고 노는 거야? 캡틴아. 오구, 양의 알이. 캡틴 말 좀 걸어. 어, 그래, 캡틴이 친구 좀 되어줄래? 어, 캡틴이 쳐다보고 있어. 근데 캡틴아, 네가 그 건너편 의자에 앉으면 도망갈 것 같아. 거기 앉혀주고 싶지만 캡틴아, 잠깐만 좀 기다려보자. 눈빛 교환, 눈빛 교환 좀 해.
아니야, 쟤는 움직이지 마. 쟤가 알아서 오게, 나로.
응, 그래, 그래. 오, 진짜 귀여워. 어, 말 걸었어. 야옹했어.
캡틴이 왜 소연이 쳐다봐?
내가 야옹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소연이 쳐다보냐?
어, 그때보다 더 푸짐한 것 같아.
써니 언니는 국물파, 나는 건더기파. 밥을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라 언니랑 형부랑 티니 먼저 나와서 산책 중. 혼자 천천히 식사 마무리하고 뒤늦게 합류.
캡틴!
마루님 뭔 놈가요? 어, no. 너무 이쁘다, 진짜. 하늘 예술이고 바다 예술이야.
저도 예술이죠.
할 말 하 아니야.
알콩달콩 부부입니다. 어, <laughs> 참 즐겁네요. 바다 쪽이에요. 위험해요. 그쵸?
여기 위험한 사람 하나 있어요. 바다 색깔이 너무 이쁜데?
와, 안에가 다 보여.
모래가 확실히 밝아서 그런 것 같아.
어. 형부, 일로 와봐, 언니랑. 와, 이뻐, 이뻐. 저기요, 갑시다. 삐그덕, 갑시다.
오, 진짜 너무 이쁜데? 우와.
생뚱맞지 않아? 바다의 선인장? 근데 어울려.
어, 너무 이쁜데?
아우야. 나랑 캡틴처럼.
아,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놓으셨다.
선인장을 다 일일이 심으신 거 아니야. 지절로 난 게 아니라.
아니요. 확인해보니 지절로 난 게 맞더라고요. 자생, 야생, 선인장 군락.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이제 산책 시작했는데 왜 안 걷지?
야, 여기 금능 너무 이쁜 것 같아. 금능이. 갈 곳이 너무 많아. 애월보다 <laughs> 난 확실히 금능이 나은 것 같아.
나도. 와, 너무 이쁘다. 캡틴이가 고장났어요.
아이고, 할머니!
아니, 캡틴이가 고장났다고요.
할머니!
<laughs> 귀여워. 몇 살이에요? 세 살 반이야. 확실히 세 살이라. 어, 빨라, 빨라.
언니! 라고 부르면 그 말을 알아듣고 달려가는 캡틴이.
귀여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또 와?
형부!
형부라는 말도 알아듣는 캡틴이 달려가고 있쥬.
아침에 너무 뛰어놀았나 봐.
난 이제 사 점 이 킬로그램 캡틴이만 안을 거야. 더 무거워지면 캡틴이 너 안 안아줄 거야. 살찌면 안 돼. 어, 졸려.
그래, 캡틴. 여보, 캡틴이 졸려. 어,
인형이야, 강아지야?
어, 어.
아니, 눈이 부셔서 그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캡틴 졸려.
아, 이쁘다. 언니. 형부, 잠깐만.
아니야, 우린 됐어, 우린 됐어.
아, 야, 언니 여기서 봐. 여기 서야 돼, 빨리.
아, 참. 아, 저거 이쁘다.
형부, 언니, 언니 있는 데로 와봐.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언니, 이거, 요거랑 같이 한번 찍을까? 이렇게 영상을?
그니까, 기다려.
선인장 보이나?
어, 다 보여. 어, 너무 이뻐.
데크에서는 잘 안 걷더니 여기에서는 신난 티니.
캡틴이는 확실히 풀을 좋아해.
맞아.
안 움직이더니.
어우, 이쁘다. 너무 이쁜데? 자, 언니도 한 번만 더 봐.
저기 끝에 잔디에서 신나게 놀고 온 티니. 이제부턴 내가 안아줄게. 소형견이지만 캡틴이 계속 안고 있으면 팔이 정말 아프거든요. 근데 그 덕분에 아름다운 경치에 집중할 수 있었고 언니랑 수다도 떨면서 힐링되는 산책길이었어요.
가자. 안녕.
어, 고래도 커플이야.
어제 왔었는데 문 닫아서 못 산 쑥빵 사러 왔어요.
쑥빵 다섯 개랑요. 찰보리빵 다섯 개.
쑥을 좋아하는 나, 쑥빵을 더 사야 되나 고민하다가 쑥빵 다섯 개 추가 먹어보니 후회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번 여행 숙소는 근처에 티니랑 산책하기 좋은 잔디들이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야, 이거 너무 이국적이야. 캡틴아.
핫한 도너츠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근데 바람이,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 강아지 출입 안 된다고 해서 수연이 혼자서 오기에는 캡틴이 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못 오고, 오늘은 우리가 맡아줄 거니까 빨리 가자요. 몇 개 없대. 빨리 가자.
서둘, 서둘 안에 들어와 보니 와, 이미 줄이. 언니 카메라 또 가까워진다.
네.
많이 먹어봤어?
그래, 찍어라, 마음껏 찍어.
아니, 우리 올 때도 몇 개 없었어. 몇 개 남지 않은 도넛.
그러네. 빨리 와야 되는구나.
어, 중.
중으로요. 블루베리 할까?
어.
블루베리 흰색 도넛 하나랑요.
레몬.
이것도?
응. 그 다음 애플.
크크크, 오늘도 언니의 아바타.
네. 몇 개인가요?
인기 아이템 뭐냐 물어보라고 했지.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어요? 코코넛이요?
그래, 그거 하나. 오케이, 거기까지.
어, 나 지금 어제 캡틴
야, 바람에.
나는 날아가도 도넛은 날아갈 수 없다.
야, 떨어지면 죽는다.
어떻게 오는 거?
아, 열지 마, 열지 마. 나 불안해.
아, 여기다, 여기다.
불안해. 수연아, 하지 마.
짜잔, 보여주고 싶다규.
으으. 자, 수연아, 빨리 빨리 닫아. 불안해. 다 담아주세요. 여보, 잠깐 우리 어디 갔다 와야 되겠어.
도너츠만 사서 가려고 했는데 우리 차 옆에 바다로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다 들어가지?
대박. 여기 다 들어간다고?
응, 갖다 넣어놔.
캡틴 기다려봐.
기다릴 리 없는.
저긴 그럼 층마다 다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인 거야?
응.
되게 크긴 큰데 도넛 쇼케이스는 너무 작아. <laughs> 멍멍, 멍멍 있나 봐.
괜찮아. <laughs>
이럴 줄 알고 안에 반바지 입었거든요.
이상 계속 치마 계속 훌러다 훌러다.
안 도와주네.
내가 봤을 때 목에 낀 게 마음에 안 드나 봐.
가자, 올라. 캡틴. 오, 간다.
너무 예쁘지?
아,
나는 차마 담배 피면 안 돼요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학생 같아서 말을 못했어.
어, 학생, 나, 나도. 그래서 원래 만지지 말라고 했다가 얼굴 딱 봤을 때 애 떼더라고.
그래서 내가 담배 피면 만지면 안 돼요 이러다가 가만.
언니랑 오늘 캡틴이랑 보라보라. 원래 이거 내일 입힐 거였는데 벌레 때문에 오늘 입혔어.
가자!
고고! 위로 올라가. 아.
그래, 언니 참. 어떤 사람이 영상 올렸는데 이 밑에를 여기였네.
가자.
애월을 갔는데 나 저길 못 간 거야.
가자.
가자. 그때 우린 여기까지만 온 거잖아. 이봐, 이쁘지?
와, 여기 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
그러게.
여기 더 좋네.
와, 여보 이런 거 봐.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잖아, 이런 데서. 뭐 담기는 것 봐. 여보 너무 예뻐, 봐봐. 어, 저긴 또 뭐야?
뭐야?
어, 가셔도 돼요. 네, 네, 네.
아이고, 우리 한번 가자, 그러면.
우와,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그림이네요, 그림.
덥다. 캡틴이도 더워. 물 마셔야 돼. 오. 영상?
아니, 찍어.
사진 찍어줘?
아, 영상 일 분만 찍고.
일 분이나?
어.
일 분이나? 일 분씩이나?
아, 이십 초.
와, 멋있다. 하나에 꽂히면 꼭 저 춤만 추죠. 내년까지도 출 예정입니다, 저 춤은. <laughs> 아니, 차 있어.
그래? 그럼 내 카드. 과자 사러 갑시다.
아, 씨. 아, 혁고 있었구나. <laughs> 잠깐만, 뭐. 잠깐만, 끄지 마.
야, 깨끼 맞아!
이런 거 원하는 거 아니었니?
아, 그만해.
들어가셔야 돼.
야, 소연아.
형부 찍은 거 맞지?
여기 이상한 사람 나타났다고 경찰차 왔어.
어, 경찰 왔다. 어, 잠깐만.
여보, 이상한 사람 왔다고 경찰차 불렀어.